네, 오랜만에 마태복음 1장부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은 어떤 내용입니까? 족보로 시작을 합니다. 족보로 시작을 하고 예수님의 나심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2장으로 넘어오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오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헤롯이 죽인다라는 소식을 듣고 애굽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헤롯이 죽은 다음에 애굽에서 돌아오게 되는데 나사렛에 머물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3장에 들어오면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세례 요한이 등장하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푸는 장면이 3장에 등장합니다. 4장으로 넘어오면 어떤 이야기들이 있습니까? 시험을 받으시죠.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을 부르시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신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는데 세 가지 사역 기억나십니까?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사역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5장에 넘어오면 예수님이 사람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시고 제자들이 나오니까 그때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그것이 바로 팔복의 말씀입니다. 산 위에서 팔복의 말씀을 다 마치신 다음에 지난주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러니까 소금처럼 어려운 사람들 구제하며 살아야 되고 빛처럼 하나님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아야 된다. 이것이 너의 삶의 이유이자 목적이고 그렇게 살아갈 때 진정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제자들을 향해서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문제가 뭘까요? 문제가 뭐냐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지금까지 알던 율법을 통해서 알던 말씀과 다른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는 것처럼 들리는 겁니다. 그들이 알고 있었던 말씀과 예수님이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율법이 무엇입니까? 십계명이지 않습니까? 출애굽 당시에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십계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있었던 그런 율법이자 계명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셔서 그 십계명의 이야기를 하셨더라면 제자들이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우상을 섬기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살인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간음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제자들이 아, 맞아. 저게 가장 기본이지. 우리가 그동안 배워온 말씀하고 정확하게 일치하지. 아, 역시 예수님은 무언가를 아시는구나. 정통이 있으시구나. 우리의 스승이 될 만한 분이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율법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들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박해를 받는데 기뻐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세상이 이야기하는 복과 세상이 이야기하는 가치, 세상이 이야기하는 천국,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알고 들어온 율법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예수님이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이 사람들이 아, 저분의 가르침이 뭔가 다르다, 이렇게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이 끝나는 7장 28절 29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한 장 넘어가겠습니다. 한두 장 넘어가시면 7장 28절 29절에 나와 있는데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7장 28절 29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그러니까 서기관들이 지금까지 해온 이야기, 지금까지 가르쳐준 이야기와 전혀 다른 이야기를 예수님이 들려주고 있었던 것이죠. 따라서 제자들도 그렇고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도 그렇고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계속 들어도 되는 말씀인가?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었던 말씀과 조금 다른데, 결이 다른데 이거 좀 걱정도 되고 불안하기도 하고 두려운 마음도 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오늘 말씀 5장 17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5장 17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사람들이 아, 예수님이 혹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율법을 폐하려고, 지금까지 배워온 율법을 거부하려고 이런 말씀을 하시나, 이렇게 생각했던 것을 꿰뚫고 예수님께서 아, 그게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처럼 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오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할 것도 없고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을 따라 열심히 사역했던 제자들도 끝까지 예수님을 많이 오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오를지 끝까지 싸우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이해하지 못해요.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셨는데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지 못해서 예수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막아서는 제자들도 나오게 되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예수님과 함께 그 사역의 현장에 있었으면서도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 오해하지 마라. 제대로 알고 제대로 이해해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고 싶으셨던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핵심이 무엇일까요? 오해하지 않고 제대로 이해하기를 원했던 그 포인트가 과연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율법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의롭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내가 나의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런 말씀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예수님의 그 이야기가 필요한 것일까요? 예수님은 지금 계속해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르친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야 된다라는 말이죠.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이 머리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아, 말씀을 들어보니까 야, 이런 뜻이 있었구나. 야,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이런 해석도 있네. 참 신선하다. 이렇게 지적인 호기심만 채우고 지나가면 안 되는 것이죠. 또 말씀이 마음에서만 머물다 지나가도 안 됩니다. 말씀을 듣니까 마음이 참 따뜻해져요. 감동이 됩니다. 마음이 촉촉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니면 반대로 마음이 막 두근두근 거립니다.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려요. 새로운 막 생각도 나고 새로운 결단도 되고 불타는 도전도 됩니다. 그런데 그걸로 끝이에요. 그렇게 마음에 머물다가 지나가면 안 되는 것이죠. 이렇게 머리만 만지고 지나가거나 마음만 만지고 지나가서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머리만 커지고 종교적 감수성만 풍부해질 뿐 삶이 바뀌거나 인생이 바뀌거나 그로 인해 교회가 바뀌거나 나라가 바뀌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기독교 인구가 많다고 나라가 바뀝니까? 기독교 인구가 많다고 그 안에 직장이 바뀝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말씀에 목숨 걸고 그 말씀을 지키고 따르는 사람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 나라가 변하는 것이고 직장이 변하는 것이고 가정과 교회가 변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말씀은 반드시 내 삶 구석구석을 파고들어 내 삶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무슨 믿음이라고요? 죽은 믿음이라고요. 또 요한복음 14장 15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 여러분, 말씀은 지켜야 됩니다. 말씀은 순종해야 돼요. 말씀이 일러주는 그 방향으로 담대히 걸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왜 들려줍니까? 그 말씀 지키라고 들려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 말씀대로 살라고 들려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라고 들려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 때로는 어떻게 될까요? 말씀에 열심히 순종하는 그것이 내 의가 되고 내 자랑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해서 말씀에 순종했는데 열심히 순종하다 보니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잊어버리고 내 열심만 남아있을 때가 종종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면서 동시에 내 열심을 가지고는 의에 이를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고 따르고 순종해야 함을 이야기하지만 동시에 그것이 결코 너의 의가 될 수 없음을, 그것이 결코 너의 자랑이 될 수 없음을 동시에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렇게 자신의 종교적 열심에 따라서 그 종교적 열심이 자신의 의가 되어버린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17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계속 보시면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뭐하러 왔습니까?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율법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요구하는 의를 완전하게 충족시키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 요구하는 의가 있는데 그 요구를 완벽하게 이루기 위해서, 충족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내가 열심히 말씀 지키고 내가 열심히 율법에 따라 행하면 그 행동을 통해서, 그 수고를 통해서, 그 애씀을 통해서 의에 다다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18절 보십시오. 18절 보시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율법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율법에 문제가 없어. 율법은 영원할 거야. 율법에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뭐가 문제입니까? 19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문제인 거예요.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이 사람, 그리고 그것을 가르치는 그 사람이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계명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립니다. 계명 중에 작은 것들을 버리는 거예요. 왜 버릴까요? 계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일부분 작은 것들을 버려요. 이 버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계명을 다 지키기가 버겁다라는 거예요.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율법 하나하나를 다 완벽하게 지키면 그 내 힘으로 하나님에 의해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막상 지켜보니까 어떻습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거 어떻게 다 지킵니까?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율법을 구분하기 시작했어요. 중요한 율법과 덜 중요한 율법. 그래서 중요한 율법은 지키고 덜 중요한 율법은 버리는 거죠. 작은 것들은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것들은 뭐 지키지 않아도 괜찮아. 이 중요한 것들만 잘 지키면 되지 라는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 힘으로 율법을 지키면 천국에서 큰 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어때요? 온전히 지키지 못하니까, 온전히 지킬 수 없으니까 나눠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율법 중에 중요하게 여겨지는 그 일부만을 지키며 살아왔던 것이죠. 그러니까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이렇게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그마저도 제대로 <clears throat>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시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누구든지 이를 행하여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들이 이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즉 가르치면서 동시에 뭐가 있어야 돼요? 행동이 있어야 돼요. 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되지 않았던 것이죠. 말로만 했던 거예요. 말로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했지만 정작 그에 따라 행동이 따라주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으로 의롭게 돼야지 라고 생각했지만 그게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 중에 중요한 것만 지켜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마저도 말로만 할 뿐 행동이 따라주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바로 누구에게 있었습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어지는 말씀이 더 충격적인데요. 우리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문제 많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사실 너가 더 율법을 잘 안 지킨다 이 말이에요. 너가 더 문제다. 너가 더 말씀에 순종 안 하고, 너가 더 말씀 무시하고, 너가 더 대충 살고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 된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들 나름대로 열심히 했어요. 그래도 그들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사는 것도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런데도 그 정도로도 절대로 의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너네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도 한참 못한데 어떻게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절대로 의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결코 의로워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기의 힘으로 의를 얻으려고 했습니다. 내가 더 잘하고 내가 더 노력하면, 열심히 살면 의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더 애쓰면 더 괜찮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알게 되는 건 무엇입니까? 내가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내가 지키지 못하는 율법들이 있어요. 내가 아무리 지키려고 노력해도 도달하지 못하는 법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 항복하게 되는 것이죠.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됩니다. 그리고 나를 의롭게 하는 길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의를 겸손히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을 따라 열심히 살고자 하는 사람, 성경에 나온 그 말씀을 정말 하나하나 지키면서 살고자 하는 사람은 두 가지 모습에 직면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그것이 나의 의가 돼요. 그것이 나의 자랑이 됩니다. 또 하나는 아, 정말 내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은 사람이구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 모습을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말씀을 통해 너의 진짜 부족한 모습, 진짜 의에 도달할 수 없는 그 연약한 진짜 모습을 직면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따라 살면 살수록 말씀에 어긋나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나의 죄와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신에게 절망하는 거예요. 자신에게 실망하는 겁니다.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나에게 희망이 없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처분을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롭게 하시는 그 은총이 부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 말씀, 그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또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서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려고 노력했는데 결국 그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짐을 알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의 입술에서 나올 수 있는 고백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나는 절대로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 고백이죠. 사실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이 다 이렇지 않습니까? 우리 삶의 어느 영역이 내 마음대로 될 수 있습니까? 내가 노력한다고, 내가 최선을 다한다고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습니까? 재정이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 노력과 비례해서 재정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과 예상하지 못한 손실들이 때때로 벌어지지 않습니까? 건강도 마찬가지지요. 내가 열심히 운동한다고 관리한다고 그것에 비례해서 내 건강이 취득되어지는 것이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픔이 찾아오고, 어느 날 갑자기 질병이 찾아오고, 어느 날 갑자기 다치고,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가족의 구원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내 자녀들의 신앙, 내 배우자의 신앙이 어디 내 마음대로 됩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죠. 우리는 열심히 살면서 내 힘과 노력으로 될 것처럼 생각해서 열심히 달려가지만 결국 그 끝에서 마주하는 결론은 무엇입니까? 아, 내 힘으로 되지 않는구나.
내 노력으로 되지 않는구나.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비 앞으로 나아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는 30점짜리 낙제 점수가 들려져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100점으로 여겨주시는 것이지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전하고 의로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이 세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우리와 함께 영원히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복되고 귀한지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분인지, 하나님이 만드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자신을 내어주며 나누며 섬기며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들을 살아갈 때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겸손히 주님께 맡기십시오. 나는 할 수 없으니 주님께 다 내어드리면 그때부터 주님이 일하시고 그때부터 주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그 모든 것을 내 어깨에 짊어지고 억지로 억지로 끌고 가다 쓰러지고 끌고 가다 넘어졌다면 그 모든 짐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 품 안에서 편하게 쉬며 안식하며 걸어가는 나의 삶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신앙을 맡기고 자녀를 맡기고 건강을 맡기고 가정과 직장과 교회를 맡기십시오. 그리고 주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이 이루어 주십시오. 그렇게 고백하며 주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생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